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녀석이죠. 육성 죠르노 죠바나 골익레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이 제작자가 조조 캐릭터들을 그렇게 좋게 만드는 스타일은 아닌데 과연 이 녀석 얼마나 좋은지 오늘 저와 함께 살짝 들여다보도록 하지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은 뭐 오브 재료를 좀 모아야 되니까 오브 쪽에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도 인피랑 비슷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오브는 범 오브를 붐 오브를 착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초반 데미지 삼십 퍼센트 있다는 거 고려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 시작을 했고요. 어느 정도 방어선을 구축을 하고 그 다음에 설치 풀강, 그 다음에 특수 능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오도록 하지요. 갑니다. 자, 이제 부루마를 다 설치를 했고 돈을 어느 정도 모았습니다. 공중을 막기 위해서 고쿠를 좀 깔아주고 죠르노 죠바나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쪽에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초반 설치 비용은 육백오십 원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단일이네, 처음에는. 자, 팔십 렙 기준이고요. 오, 대사 있다. 거부레데이스케. <laughs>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 이거 뭐라는지 대사 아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백사십이에 데미지를 주는데 일단 뭐 지금 너무 구리기 때문에 조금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 바로 그냥 이천삼백 돼버리고 또 올리면은 바로 사천칠백 돼버리고. 자, 이번엔 바뀝니다. 형태가 서클 에이오이로 바뀌네요. 레인지가 좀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레인지가 안 늘어나네. 다시 올려보도록 하지요. 자, 팔천. 하나 더 올리니까 만 이천. 야, 실화냐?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그 다음에 이거 마지막인가? 마지막 아니네. 자, 만 칠천에 <laughs> 데미지 엄청난데요? 와, 근데 그라운드만이네. 마지막 이만 팔천입니다. 와, 대박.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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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어, 너무 멀리까지 가는데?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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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오, 좋아. 아주 좋아. 자, 고쿠를 좀 올려주고. 자, Time Rewind라고 있습니다. 이 녀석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시간 감기란 뜻인데 감아보세요. Time Rewind. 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Back, back, back. 오, 이거 얼마나 가는 거야? 겁나 많이 가는데? 아니, 겁나 많이 가. 뒤로 겁나 많이 가는데? 야, 다시 설치해봐. 일단 데미지 너무 좋아. 이만 팔천이야. 되게 좁기는 하거든요. 이거 고쿠랑 같이 쓰면 되게 좋겠는데? 와, 일단 엄청 마음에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와, 근데 렉 쩐다 이거. 이번 맵이 렉, 렉이 쩌는 건지 모르겠는데 쭉 설치해가지고 한번 또 써보도록 하죠. 일단 공중이 왔는데 공중도 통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통할 건데. 감기! 어, 범위 봐봐. 내가 때리는 범위보다 훨씬 넓어. 이만큼, 이만큼까지. 요 정도 더 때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쯤 와서 고쿠가 때릴 때 한번 감아보도록 하지. 아이고, 죽었냐 벌써? 감기! <laughs> 죽었네. 다 감기고 있어. 와, 이거 근데 감기가 렉 엄청 유발하겠는데? <laughs> 어쨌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데미지면 데미지, 거리가 조금 아쉬운데 이거는 시정 캐릭이기 때문에 거리가 너무 넓어지면은 또 너무 사기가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딱 알맞는 것 같고요. 밸런스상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맵에 꽉 차가지고 애들이 스킵이 안 돼, 스킵이 <laughs> 너무 많아서 아마 엄청나게 렉이 유발돼가지고 지금 애들도 느려지는 것 같은데, 이제 요 에어들을 잡으면 이제 오십 가는 건데 과연 여기 오면 한번 감아줘야겠어. 그리고 참고로 이 녀석은 설치 비용이 구천 원 정도 됩니다. 이게 반이기 때문에 전체 설치 비용에. 과연 인피 모드 많이 갈 때 쓰여질지 안 쓰여질지 모르겠네요. 자, 세 마리 왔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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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돌려. 와, 피 많다, 피 많어. 아, 이거 깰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 얘는 돌렸고 좀 이따가 요점 오면 다시 돌려야지. 돌려. 어, 왜 안 돌아가 얘네. 아, 쿨 타임 있네. Cool time. Cool time 있어. 야, 야, 겁나 때려, 겁나 때려. 야, 그만 때려. <laughs> 그만. 와, 여기선 돌아갈래나? 돌려. 아, 한 번 걸리면 안 걸리나봐. 어, 일단 제거했습니다. 다음 에어가 또 오는데 요거로 돌려야겠어. 요쪽 왔을 때 한번 돌립시다. 돌려. 돌아가시고 <laughs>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너도 돌려. 한 번 걸렸던 애들은 안 걸리네. 한 번 걸렸던 애들은 안 걸려. 다음 에어가 또 있어가지고 와, <laughs> 난리 난다, 난리 나. 오십 렙 넘어가려면 아무래도 엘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십일 웨이브까지 와서 팔천만 데미지 정도 줬네요. 깨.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죠르노 죠바나 육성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장점과 단점이 명확한 녀석인데요. 자, 먼저 단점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자, 글로벌 쿨이 굉장히 길다는 거예요. 이 녀석이 쓰고 나면은 그 다음에 쿨이 돌아왔을 때 또는 다른 애들 뒤에 설치한 다음에 걸렸던 애들이 왔을 때 다시 안 걸리는 거죠. 이게 쿨 타임이 상당히 길어요. 안 걸리는 건 아닌데 상당히 길기 때문에 거의 한 번 걸렸던 애들은 그냥 끝까지 갈 동안 다시 걸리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다른 시정 캐릭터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나간다는 거죠. 팔천 원이 넘게 드니까. 자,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장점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굉장히 좋다는 거 하고 범위도 넓다는 거, 그 다음에 범위 공격을 서클로 한다는 겁니다. 서클 원이 좀 작긴 하지만 데미지가 엄청 좋기 때문에 좀 그거를 이제 상쇄를 어느 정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단점이 워낙 강력해서 글로벌 <laughs> 쿨 타임이 엄청 깁니다. 거의 뭐 일 분 가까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인피 모드에서는 사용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소장용으로 남을 것 같은 느낌이 아주 강합니다. 아니면은 딜러로서 사용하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리뷰해봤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인바.